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여름에는 민어가 해물 종류에서는 보양식이죠. 저희는 회를 못 먹어요. 먹을 수가 없어요. 면역력이 없어서. 그래서 제가 꼬들꼬들 말린 민어를 구입을 했는데요. 민어찜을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민어를 반건조 민어를 한 마리 시켰어요. 근데 이렇게 굉장히 커요. 이걸 한 마리 다 찜을 못하고 제가 이렇게 반은 나눠서 이건 찜을 하고, 여기 비늘도 다 이렇게 벗겨서 와서 아주 깨끗해요. 반마리 이렇게 자르는 게 이게 좀 힘들 것 같아요. 여기가 아주 도톰해가지고, 도톰한데 지금 이게 반건조라도 짭조름하게 바닷가에서 반건조를 했기 때문에 제가 물에, 저희 집은 짜면 안 되거든요. 짠물을 빼기 위해서 물에 담가 놓겠습니다. 민어가 머리에서 여기까지는 한 60cm가 넘는 거라서 지금 반을 제가 잘랐는데, 이거는 삼삼하게 그냥 찜기에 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뼈가 없는 부분이라서 발라먹기도 좋아요. 이렇게 살도 도톰하고, 요거는 찜을 해보겠습니다. 쌀뜨물에 담갔는데요. 이걸 꺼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찜, 가볍게 슴슴하게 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민어를 제가 물에 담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분을 조금씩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 바로 하셔도 되는데 저희 집은 짠 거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염분을 좀 빼기 위해서 제가 2시간 담갔습니다. 이거 자른 거는 조림을 하면서 양이 많아서 제가 찜으로 하려고 이렇게 좀 잘라놨습니다. 찜기에 다 한꺼번에 들어가질 않으니까 꼬리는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반을 잘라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찜을 할 때 위에 올려줄 고명은 제가 대파를 흰 부분만 5cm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반을 잘라서 길게 길게 채를 썰어주세요. 실고추 조금 하고 대파 흰 부분만 이렇게 채를 썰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참기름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넣어주세요. 식용유 1큰술 넣어주세요. 제가 담아놓았던 레몬청 1큰술 넣어주세요. 비린맛도 잡아주고 향도 예쁘고, 다진 마늘을 반 큰술 더 넣겠습니다. 이게 후추 조금 뿌려주세요. 풀어주세요.
생강청 있으면 생강청 넣으시면 좋은데 저 맛술 반 큰술 정도 넣어주면 돼요. 민어는 비린맛이 없지만 그래도 혹시 생선이니까 맛술이나 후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마른 팬에 한번 구워주세요. 식용유도 넣지 말고 민어만 구워주세요. 꼬들꼬들 하거든요. 이렇게 뒤집어주세요. 불맛이 나가지고 맛이 더 있죠. 제가 꺼내서 양념을 묻혀보겠습니다. 슴슴하게 하느라고 지금 2시간 동안 생선 간을 좀 빼줬는데요. 30분이나 20분 정도 이렇게 쌀뜨물에 담갔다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양념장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등 부분으로 바르시면 안 되고 배 안쪽으로 이렇게 발라주세요. 물에 담갔다 하셔서 싱거우면 간장 양념장 하셔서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재워서 제가 찜을 해보겠습니다. 찜통 위에 종이 호일을 깔아주세요. 그 다음에 양념 무침 민어를 넣어주세요. 구웠기 때문에 훨씬 꼬들꼬들하고 불내도 나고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지금 찜기에 물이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올려주세요. 찜기에 물이 끓으면 민어를 넣어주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뚜껑을 덮으시고 이렇게 해서 10분 정도 끓였는데요. 불을 끄세요. 위에 살짝 올려주세요. 고명 아까 썰어 놓은 거를 실고추도 이렇게 조금씩, 통깨도 살살살 뿌려주세요. 뚜껑을 덮으시고 5분 정도 뜸을 들여주세요. 팬에 한번 구워서, 또 너무 짜서 쌀뜨물에 담갔다가 팬에 구워서 이렇게 찜을 했습니다. 꼬들꼬들 아주 맛이 있습니다. 익었는지 설었는지 맛을 봤거든요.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슴슴하고 꾸들꾸들 맛이 있습니다. 만약에 간이 맞지 않는 분들은 간장 연하게 물에 타서 식초 조금 넣어서 그렇게 한번 해서 찍어 드시면 됩니다.